안녕하세요. 예, 이번 시간에는 스케치업에서 처음에 시작을 할 때 기본적인 설정 같은 것들을 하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런 설정을 어떻게 하는지 예, 그런 것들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지금 화면상에 보면은 toolbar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toolbar들을 관리하는 곳이 여기 view라는 메뉴에 가시면 toolbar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toolbar를 예, 선택을 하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toolbar 목록이 있는데요. 자, 여기서 체크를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여기에 이제 표시가 되고, 지금처럼 체크가 빠져 있는 것들은 이제 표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체크를 이렇게 다 빼면 화면에 아무것도 뜨지 않게 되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화면에 떠 있어야 될 toolbar가 일단은 Getting Started라는 요 toolbar 필요하고요. 그리고 Large Toolset이라는 요 toolbar가 또 필요합니다. 예. 이런 건 이제 포토샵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예, 볼 수 있는 비슷한 옆쪽에 이제 놓여지는 toolbar죠. 그리고 자, 밑으로 좀 더 내려가겠습니다. 밑으로 좀 더 내려가면은 스타일이라는 toolbar가 있는데 이 스타일이라는 toolbar가 또 필요합니다. 이렇게 생긴 거고요. 예, 요거는 이제 화면상에 보여지는 어떤 물체의 형식들을 정해주는 그런 toolbar입니다. 그리고 밑으로 좀 더 내려가면 이제 뭐 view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예, 요거는 이렇게 어떤 화면상에 이제 뭐 비슷한데 얘는 화면상에 보여지는 모양을 바꾼다면 이건 화면상에서 바라보는 방향을 바꿔주는 이제 그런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주시면은 일단 기본적인 필요한 toolbar들을 준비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toolbar 위에서 오른쪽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toolbar 목록이 뜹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지금 measurement라는 게 화면 지금 오른쪽 아래에 있는 어떤 숫자를 입력하는 곳인데 여기를 이렇게 선택을 하면 입력하는 창이 별도로 이렇게 떠서 뭐 이제 화면 하단에 놓고 써도 물론 되는데 뭐 위에 이런 데다 이렇게 놓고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toolbar 지금 배치에 대해서 얘기를 드린 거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스케치업을 이제 사용을 할 때 보통 이제 인테리어나 아니면 건축 그 모양을 만들고 뭐 시뮬레이션하고 이럴 때 이제 주로 쓰는데요. 다른 용도로도 물론 많이 쓰는데 이제 주로 그쪽에서 많이 쓰거든요. 쓰면은 다 그런 건축이나 인테리어에서 쓰는 단위가 이제 밀리미터라는 단위를 많이 씁니다. 그 밀리미터는 이제 미터법의 한 종류고, 그 미터법의 한, 거기서 쓰이는 뭐 센티미터, 미터, 또 밀리미터 이렇게 나오는 단위 중에 하나인데, 그게 그렇게 이제 세팅이 돼야지 캐드 도면이 이런 이제 스케치업에 이제 import가 돼서, import는 이제 파일을 이쪽으로 가져오는 거죠. 캐드 파일을 여기에 불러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어떤 입체적인 벽이라든가 건물의 형태를 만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불러올 때 캐드의 기본 단위가 밀리미터인데요. 그 캐드의 기본 단위의 밀리미터와 또 얘가 가지고 있는 기본 운영하는 단위, 그걸 이제 맞춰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맞추는 게 윈도우의 Model Info라는 메뉴에 가시면 화면 왼쪽 밑에 유닛이라고 있는데요. 자, 유닛 찍고, 자, 포맷, decimal이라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십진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 뭐 말이 십진법이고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숫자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제 단위가 밀리미터로 나오죠. 요게 캐드 파일에서 사용하고 있는 단위와 여기서 사용하는 단위가 똑같으면 import가 됐을 때 크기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작업을 할 때 문제가 생기지 않죠. 근데 이게 맞춰져 있지 않으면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이 뭐 인치, 지금 피트 인치도 단위가 있잖아요. 이렇게 눌러보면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캐드에서 밀리미터로 만들었는데 여기 가져오면 인치니까, 인치 같은 경우에는 미터법보다 2배 반 정도, 그러니까 2.54배 정도 이제 약간 큰 건데요. 단위가 변하니까 크기도 변해요. 원래 의도했던 그 크기대로 만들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decimal, 밀리미터 이렇게 정해줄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이 화면을 표현하는 형식인데, 지금 여기 표현된 형식도 보면은 이렇게 끝에 좀 약간 까맣게 점 같은 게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거를 좀 깔끔하게 보이게 상자를 하나, 요거 이제 상자인데요. 뭐 이런 거 만드는 거는 요 다음 영상에서 말씀을 또 드릴 건데, 상자를 이렇게 딱 만들면 상자의 끝부분이 깨끗하게 이렇게 싹 마무리가 되는 게 아니라 뭔가 점 같은 게 추가로 이렇게 나타나잖아요. 근데 이게 나중에 모델링을 하다 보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이게 물론 이렇게 보는 게 괜찮아서 그냥 쓸 수도 있는데, 자, 이 부분을 자, 윈도우란 메뉴에 가서 스타일, 요 스타일이 아까 여기 요 스타일이랑 이름은 똑같은데 서로 다른 기능입니다. 이건 toolbar에 있는 스타일이고 요거는 창으로 별도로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쪽 화살표를 누른 다음에 디폴트 스타일, 디폴트 스타일 중에서 디폴트 스타일, 이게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화면 형식인데요. 얘 눌러주면은 이렇게 없어지죠. 좀 깨끗하게 보이죠. 네, 이렇게 보이도록 기본적으로 세팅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세팅을 하고 얘를 저장을 할 건데, 다음에 켰을 때 지금 설정한 이런 단위, 그 다음에 뭐 이런 화면 보는 형식, 그리고 이런 toolbar들, 이런 것, toolbar까지는 아닐 텐데 화면 보는 형식과 그리고 단위 같은 것들이 저장이 될 수 있도록 템플릿이라는 걸 만들 수 있는데, 자, 파일에 가서 Save as Template 이 메뉴를 선택하시면은 이렇게 뜹니다. 그럼 여기다가 이름을 넣고 뭐 기본 형식 이렇게 하고, 또 이 description 같은 경우는 이제 설명인데 굳이 안 넣으셔도 돼요. File name은 이제 기본 형식 SKP, 그리고 set as default template은 체크를 해놓고 세이브를 하면 지금 정한 이게 다음에 여기 파일에 가서 new를 선택했을 때 기본 형식으로 열리도록 하겠다, 뭐 이런 겁니다. 세이브를 누르면 저장이 되죠. 그리고 윈도우 메뉴에 가서 여기 preference가 기본적인 설정을 저장하는 곳인데, 자, 얘를 눌러주면은 창이 이렇게 뜨고 여기에 템플릿이 있습니다. 이게 딱 누르면 방금 전에 만들었던 기본 형식이라는 게 여기 등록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거 눌러서 위로 올라가면 스케치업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기본 형식들이 쭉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요게 이제 골라져 있으면 여기에 파일에 가서 new를 했을 때 마지막에 설정한 그 내용대로, 자, 만약에 이걸 화면을 이렇게 제가 바꿨죠? 이제 파일에 가서 new를 하면 뭐 저장하겠습니까? 물어볼 텐데 아니요를 선택하면 이제 새로운 파일이 열리는 거거든요. 자, 하면은 새로운 세팅이 이제 잡힌 상태로 이 화면도 이제 원래 상태로 돌아와서 이렇게 새로운 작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Model info에 가면 유닛이 지금 decimal이 밀리미터죠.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스케치업을 초반에 시작하실 때 이제 준비가 되는 겁니다.